엄마 저 왔어요.
어이, 운동하고 왔어?
어.
몇 바퀴 돌았어?
두 바퀴 반?
두 바퀴 반?
<laughs> 너무 어두워서 불 좀 켜야 되겠다.
그래도 많이 돌았어.
진짜 더워 엄마. 아침인데도 그렇게 덥네.
아직 더워.
불 좀 켤까?
켜?
잠깐만. 엄마 우리 주스 좀 마실까?
그래.
아, 진짜 덥다.
먹어야지 시원하게.
아, 이제 찬바람이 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덥네.
아직 덥지.
그러니까 말이야.
그거 갈아?
예.
그게 뭐야?
엄마 이거 좋아하잖아. 포도하고 귤 으깨가지고서는 야쿠르트 놔드리면 엄마 되게 좋아했잖아. 그치?
맞아.
엄마 귤 하나만 넣을까 엄마?
난 하나만 해. 아직 바깥이 덥지?
아직 조금 덥기는 해.
더 있다 뛰어.
<laughs> 아, 그래도 살 좀 빼야 될 것 같아.
아이, 뭐, 더 빼면 되기 싫어요, 말라서. 헐.
뭐가 지금 많이 쪄가지고.
아니, 뭐, 그게 뭐 많이 쪘니?
<laughs>
엄마는 네가 하도 먹여서 돼지 같은데.
뭐 돼지 같아.
돼지같이 살쪘어. 사람들이, 엄마들이 엄마 보고 좋겠대.
응. 왜?
아들이 별걸 다 만들어주고, 어? 그래서 아주 행복하겠대, 나보고.
응.
그러니까 행복하다고 좋다고 아들이 잘해줘서 그래.
이 덕자 아주머니가 그러시지?
응.
<laughs>
부럽대 아주.
엄마 조금만 넣어.
엄마 그래도 시원하게 드셔야지.
아, 됐어, 이제 그만 넣어.
나만 덥나? <laughs> 나 뛰고 와서 그런가 보다.
아유, 너 뛰고 와서 그래. 엄마 안 더워.
알았어, 엄마 얼음 3개만 넣었어.
응.
아, 나 너무 더워.
엄마 조금만 넣어.
아니, 나갈 때는 찬바람이 불어갖고 굉장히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았었는데 막상 뛰니까 되게 되게 덥네.
그러니까 뛰었어. 뛰면 그래. 아직 더워요. 아직 더 있다 뛰어오르게. 응. 엄마는 두 개 넣어줘.
뭐?
요구르트.
아, <laughs> 단데?
그래도.
엄마 2개 더 줘?
응.
알았어. <laughs> 그럼 나 냉장고에서 하나 더 갖고 와야겠다.
내가 갖다 줄까?
아니야, 아니야. 내가 갖고. 이것도 갖다 버리고. 잠깐만 계셔.
그래. 아주 시원하다. 엄만 집에 있어서 시원한데 네가 더운데 네가 얼른 먹어야지. 그것도 또 내가 두 개 먹는 바람에 또 가. <laughs>
아니야.
주책이 엄마가. 야, 덕자 아줌마는 백신을 두 번 안 맞은 것 같아.
응. 응. 왜? 어? 어머니랑 연세가 똑같은데 왜?
몰라. 그래서 더 아픈 것 같고 요번에 맞으러 간다고 한 것 같아.
이상하네?
엄마.
아프신가? 아프셔서 못 맞으셨나?
그랬는지 그래가지고 맞으러 간다는데.
엄마는 탄산 조금 넣었어. 엄마 톡 쏘는 거 싫어하셔갖고.
아, 시원해.
자, 드셔봐.
먹어?
아, 난 너무 더워갖고. 엄마, 이거 과일 밑에 다 음료 드시고 있는 거 떠서 드셔.
아우, 응. 아, 시원해.
포도가 들어가서 훨씬 좋을걸? 지금 제철이라 포도도. 지금 포도 많이 나와 있더라, 마트에.
마트에 지금 철 제철이지.
응. 아우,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넣어서 그런가 되게 맛있는데?
아침에. <laughs> 뭐네. 엄마 거짓말하지 마. 이젠 다 아셔. <laughs> 되게 맛있지는 않지.
맛있어.
맛있어?
야, 아줌마가 얼마나 부러워하는데.
<laughs>
한번 해드려야 되겠다, 야.
한번 오셔가지고. 근데 사람들 모이는 거 많이들 꺼려들 하셔가지고 집에들 방문하는 것들 싫어들 하시고 그러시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안 돼. 엄마는 다 맞았는데 너 한 번 맞았나?
저도 한 번만밖에 안 먹었지. 저도 10월 달에 이제 마지막으로 맞고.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뛰고 나면 땀은 나도 시원한 것 같아.
얼른 너 먹어.
예, 그럴게요.
시원하게.
엄마, 추석 전이어가지고 뭐 추석 음식 하나를 촬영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걸 할까?
아유, 엄마. 호박전 해지 뭐.
호박전?
응.
엄마 카메라 잠깐 잠깐 이렇게 보시면서 해.
이렇게 쳐다봐. 아이, 늙은 얼굴 보여 뭐해.
<laughs> 아, 괜찮아.
엄마 창피해 죽겠어 지금 늙어가지고.
아니야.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엄마 얼굴 되게 보고 싶어 하셔.
아유, 늙어서 볼 거 없어요.
저보다 엄마 얼굴 더 보고 싶어 하는데. 엄마, 우리 이거 하면서 두 번째 편 하면서 이제 미운 것도 보여주고 이쁜 것도 보여주기로 했잖아.
응.
엄마
미운 거는 많이 보여줘도요, 이쁜 건 뭐 보일 게 없어요.
<laughs> 가끔 이렇게 지금처럼 얘기하면서 카메라 잠깐 잠깐 봐.
<laughs>
그래 이제 구독자분들이 엄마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겠지.
다 늙어가지고요, 이제는 가는 길밖에 없어요.
<laughs> 호박전 하자고 엄마?
그래. 아, 나 이거 이제 그만 마셔야겠어. 이거 봐. 이렇게 다 먹었어.
드셔 그래.
배불러.
시원하게. 이거 얼음 녹으면 맛없어.
아유,
싱거워져서.
너무 많이 먹어서
호박전을 우리가 안 했었나?
안 했을 거야.
안 했어?
응,
우리가 추석에 만든 게 삼색 꼬치전, 새우전, 그 다음에 뭐 호박전은 안 한 것 같다.
응, 응. 안 했어.
그럼 호박전 만들어가지고 요번에 영상 한번 올려드리지 뭐.
뭐, 그래.
오늘은 추석 맞이 음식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추석 맞아가지고 그냥 넘어가긴 좀 서운하고, 기존에 만들었던 여러 가지 추석 음식도 있어요. 식혜 만드는 것도 있었고, 수정과 만드는 거, 호박전, 새우전, 아니 호박전 빼고 새우전, 뭐 여러 가지 전도 많이, 동그랑땡 뭐 되게 많이 만들었어요.
새우전, 송편 뭐, 녹두전 뭐, 많이 했지.
녹두전. 그러니까 필요하신 영상 있으시면 찾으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호박전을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만드는 과정 아주 간략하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가장 쉬운 전이 호박전인 것 같아요. 거기다 살짝만 응용해가지고 좀 더 맛있게 만드는 호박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엄마, 나 옷 좀 갈아입고 땀 많이 나.
보여드릴게요. 그래.
샤워하고서 나올게. 이렇게 애호박을 가지고 애호박전을 만들 거예요. 어떤 형태의 애호박이든 뭐 인큐 애호박이든 그냥 노지 애호박이든 상관이 없어요. 애호박을 가지고 조금 더 맛있는 애호박전 만드는 걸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 애호박은 통통하든 길쭉하든 상관이 없어요. 대신에 써실 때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쓸 땐 요런 정도 두께, 요 정도 두께를 해갖고서는 그냥 원으로 해갖고 썰어가지고서는 호박 전들을 많이 붙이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안 하고요. 사이에다가 치즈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살짝 요렇게 요렇게 한 번은 끝까지 넣는 게 아니고요. 요 정도로 해갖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반적인 호박전 두께보다는 조금 얇게 쓰는데, 한 번은 끝에 밑부분까지는 칼질을 하지 마시고요. 두 번째에서 끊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샌드 모양으로 끊어지지 않은 호박이 썰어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갖고 호박을 손질을 해주시면 돼요. 한 번은 끝까지 쓸지 마시고 두 번째에서 끊어주고. 이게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밑부분은 칼집을 안 놓기 때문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요 사이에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집어넣고 일반적인 호박전 붙이듯이 붙이시기만 하면 되는데 훨씬 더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호박을 저는 3개 정도를 지금 썰은 건데, 이제 일반적인 호박 부치듯이요, 계란물 만들고 그 다음에 밀가루 아니면 부침가루 입혀가지고서는 노릇하게 앞뒤로 너무 센 불에서 붙이지 마시고요. 왜냐면 사이에 치즈가 녹을 수 있는 텀을 좀 주셔야 돼요. 시간이라고 하죠. 굉장히 쉽고 간단한데 단지 요 사이에다가 치즈를 넣는다는 거. 이제 치즈 넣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모짜렐라 치즈예요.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가 그냥 피자 치즈처럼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슬라이스 치즈처럼 편으로 돼가지고 된 모짜렐라 치즈가 있는데, 여기다 넣는 거는 어떤 모짜렐라 치즈를 사용하셔도 상관없는데, 가능하다면 이렇게 편으로 된 이렇게 일반적인 슬라이스 치즈 같은 그런 치즈를 사용해 주시는 게 편하긴 해요. 호박 사이즈에 호박의 크기에 맞춰 갖고 잘라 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딱 4등분 하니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한 장 한 장 빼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다른 치즈보다는요, 이 모짜렐라 치즈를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드실 때 그 피자처럼 늘어나는 게 있어 가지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셔갖고 요 사이에다가 놓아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튀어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상관하지 마시고요. 요런 식으로 사이에다가 놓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서는 만들어 주시고요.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사이에다가 치즈를 꼭 모짜렐라 치즈를 해주세요. 그냥 치즈보다는요, 체다 치즈보다는 모짜렐라 치즈가 더 드시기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다가 딱 4등분 하니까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소금 간을 아예 하셔도 좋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썰어 놓은 호박에다가 소금을 위아래로 해갖고 살짝 아주 미세하게 뿌려 가지고선요, 살짝만 절여 갖고 사용하셔도 좋긴 한데요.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으세요. 바로 해가지고 드셔도 좋긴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다고 물이 많이 생기지는 않으니까 다 됐어요. 요 사이사이에다가 치즈를 놓기 때문에 절대 이게 또 밑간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치즈 자체가 좀 짭조름하기 때문에 여기 호박 자체에다가 밑간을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계란을 잘 풀어주셔야 돼요. 알끈을 잘 끊으셔가지고요, 계란 옷이 잘 입혀질 수 있게 이렇게 계란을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부침가루도 준비를 해주세요. 밀가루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부침가루를 간편하게 사용하셔도 되고 튀김가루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더라고요. 근데 부침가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부침가루가 간이 돼 있어 가지고 사용하시기에 편하시더라고요. 밀가루보다는 부침가루가 더 맛있기는 해요. 솔직하게. 이렇게 다 됐어요. 이제 앞서서 만들어 놨던 호박이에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치즈가 들어가 있는 걸요 묻혀주세요. 앞뒤로 계란 옷이 벗겨지지 않게 하기 위한 덧가루예요. 너무 많이 입히지 마시고요. 이렇게 살짝살짝 털어가지고 계란옷을 입히시는 거예요. 계란옷은 아주 살짝만 입혀주시는 게 예쁘게 나와요. 모든 전들이요. 너무 수북하게 덕지덕지 묻게끔 하진 마시고요. 살짝 이렇게 훑어내리세요. 그리고 집에 빨간 고추 있으시면, 저는 빨간 고추가 다행히도 집에 있어가지고 색을 예쁘게 내줄 수가 있는데 없다면 생략하셔도 돼요. 이렇게 빨간 고추 하나가 얹어지는 게 호박전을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중약불에서 은근하게 익혀주시면요, 전체적으로 윗면까지 익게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해서 뒤집을 한 번씩 눌러주셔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탄 게 아니고요, 치즈가 녹은 게 내려앉아 가지고 고소한 내가 되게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중간 살짝살짝 눌러주세요. 그래야 빨리 뒤집을 수가 있고요, 고추의 색깔이 변하지가 않아요. 됐을 거예요. 한번 가운데 있는 거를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양 끝에 양 옆에 이렇게 이렇게. 예, 이제 불을 꺼주셔요. 바로 한번 마지막으로 뒤집은 후에는요, 너무 오랫동안 하면 계란 옷을 입혔기 때문에 금방 탈 수가 있어요. 이제 완성 접시에다 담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하나씩 하나씩 잘 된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노릇하게 익은 건 요거는 치즈가 녹아내려 가지고 익혀진 거예요. 이제 완성 접시에다가 돌려 담아 주시기만 하면 돼요. 저는 가운데다가 양념간장 종지를 넣으려고 이렇게 포개서 살짝 포개서 돌려 담아 줄게요.
승아야, 뜻할 때 먹으면 맛있는데 엄마 하나 먹으면 안 될까?
예. <laughs> 알았어.
바빠 죽겠는데?
이렇게 양념간장. 아니야, 아니야. 뭐 바빠. 양념간장 넣고요. 알았어. 하나 드릴게.
아우, 이쁘다. 너무 이쁘다.
요거 살짝 치즈가 녹아내리긴 했는데 그래도 요거 엄마 요 치즈는 드셔도 괜찮아. 한번 드셔봐. <laughs> 요거 초간 간장 찍어갖고 드릴게. 초간장으로 만들려다가 그냥 초간장 안 했어.
잘했어.
<laughs> 어때 엄마?
야, 여기 치즈가 늘어나는데 이렇게 치즈 여기다 넣었어?
<laughs> 그 치즈가 그냥 치즈가 아니고 피자 치즈처럼 그 피자 치즈야.
응.
피자에 얹어지는 치즈인데 짝짝 늘어나는 치즈거든. 그렇게 뜨거울 때 드시면 그렇게 늘어나.
늘어나는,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는구나.
괜찮아?
맛있는?
그렇게 치즈가 많이 들어간 건 아니야.
응.
괜찮지?
괜찮네.
<laughs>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호박전 이렇게 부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어요. 요거 해가지고 어머니랑 맥주 한잔 이렇게 하고 싶은데 글쎄 모르겠어요. 어머니한테 여쭤보고요. 맥주 한잔 할 수 있으면 요거 안주 삼아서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맛있어. 치즈가 고소한 거야, 이렇게 고소해.
빵의 색이 예쁜 요리 시즌2 브이로그 쿠킹 에세이 편에서요. 오늘은 좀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추석 때 드시기 좋은 여러가지 전 중에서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호박전을요, 조금 더 뭐라 그래야 되나? 업그레이드? 조금 더 맛이 있게끔 안에다가 호박과 호박 그 사이에다가요, 모짜렐라 치즈를 집어넣어 가지고 쭉쭉 늘어지는 그런 느낌도 나는 아주 맛있는, 고소하고 맛있는 색다른 좀 호박전을 만들어 봤어요.
이거 먹어?
엄마 한번 드셔봐. 그거 드시면 돼.
간장 찍을까?
간장 찍어 드셔야 맛있어. 간을 아예 호박에다 안 했어. 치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좀 식어가지고 치즈가 굳기는 했다. 데펴드릴까?
아니야.
<laughs> 그래도 뭐 드시는 데는 그렇게 지장은 없을 거야.
막 뚝뚝 늘어나면 막 뜨거워.
아까 초반에, 아까 막 데릴 때 엄마 드셔봤을 때 쭉쭉 늘어났지? 그렇게 드셔도 좋고 이렇게 드셔도 괜찮은 것 같아. 나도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
맛있어?
응.
<laughs>
아들이 이렇게 맛있게 해줘요.
<laughs>
올 추석에는요, 이렇게 호박에다 치즈 좀 넣고 그렇게 해서 해잡숴봐요.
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맨날 했던 그런 식이 아니라 아주 다르네요. 치즈가 들어가니까. 치즈. <laughs>
<laughs> 그 청양고추를 위에다가 빨간색으로, 그러니까 청양고추를 같이 얹어서 드시면 맛있기는 해.
내가
그 간장이 그 청양고추, 그 고추 청 담근 걸로 해갖고 양념간장 만든 거야. 그래서 얼큰하지?
얼큰한 게 덜 느끼다.
맞아.
아, 맛있어. 이렇게 해잡어요. 아주 맛있어요. 야, 꼭 치즈만 하지 말고 새우나 고기 갈아서 넣어도 괜찮겠어. 새우나.
괜찮아. 그 가지 튀겨서 요리할 때 그 반 갈라가지고 거기다가 고기소 집어넣어갖고 튀겨갖고 하듯이 그런 식으로 하셔갖고서는 드셔도 좋은데, 이 호박은요, 이 치즈도 잘 어울리지만 새우를 다져가지고요, 속을 만들어갖고 제가 치즈 넣듯이 그런 식으로 하셔갖고 집어넣으셔갖고 그렇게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응. 그래. 응. 그것도 맛있어. 그렇게 먹.
저는 오늘 간단하게 만들어서 드실 수 있는 치즈를 집어넣어가지고 만들었지만요.
별미다, 야. 치즈.
추석이 요번에는 화요일이어가지고 월요일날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야. 응, 맞아.
추석들 잘 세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예, 감사합니다.
추석 잘 쉬세요. <laughs> 맛있는 거 많이 해 드세요.
<laughs> 예, 엄마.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